안녕하십니까. 뉴욕일보 뉴스포커스입니다. 2014 뉴욕 코리안 패션 페스티벌이 9일 맨해튼 소재 메트로폴리탄 파빌리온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7회째를 맞는 뉴욕 코리안 패션 페스티벌은 대뉴욕지구 의류산업협회가 한국 패션 관련 업체들의 우수성을 뉴욕에 알리고 장학생 선발대회와 신진 디자이너 패션쇼를 통해 한인 출신의 글로벌 스타 디자이너, 브랜드를 육성하기 위해 전폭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이 뉴욕 패션 의류 시장에서 우리 1.5세 2세들이 의류 한류 시대를 열고자 저희 협회에서 적극적으로 뒷받침을 하고 이러한 그 행사를 열게 되었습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우리 영 디자이너들을 육성 개발하고 꼭 의류 한류 시대를 이 뉴욕에서 잘 성공리에 앞으로 꿈과 희망을 갖고 좋은 결실을 맺었으면 하는 바입니다.
이 밖에도 2014 뉴욕 코리안 패션 페스티벌에서는 신진 디자이너 패션쇼를 비롯해 한국의 우수한 섬유를 만나볼 수 있는 뉴욕 코트라 주최의 Korean Preview in New York 행사가 열렸습니다. Korean Preview in New York에서는 한국에서 온 80여 섬유업체가 참여했으며 뉴욕 패션 디자이너들로 구성된 D2의 트렌드 포럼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뉴욕주 상원의원 16선거구 민주당 예비선거에 출마하는 정승진 후보가 퀸즈 선거관리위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8일 출마 서명 청원서 3,379명분을 접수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정승진 후보가 접수시킨 출마 서명 청원서는 주상원의 최소 서명 개수인 1,000개의 3배수를 훌쩍 넘는 수치입니다. 정승진 후보는 이 청원서는 100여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들이 민주당 유권자 명부를 일일이 확인해가며 가하호호 방문에 얻은 소중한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저희 캠페인에서는 이번에 사람을 전혀 고용하지 않고 순수 자원봉사자들이 나아가서 열심히 이 서명을 받아서 그 또 서명받은 숫자가 3,379개나 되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ballot에 정식 후보 자격을 취득하는 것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제 저희 캠페인이 다음 단계로 접어들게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계속 모금에 박차를 가해가면서 저희가 유권자들을 만나는 접촉 면적을 더욱더 넓혀나가고요. 이제 광고 캠페인도 시작하고 또 유권자들에게 보내는 홍보물도 이제 우편으로 내보내게 되고요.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저희 캠페인의 강점이라면 젊은 사람들이 이제 volunteer로서 많은 사람들이 저희 캠페인에 합류를 해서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volunteer들이 계속 유권자들을 직접 찾아가는 가가호호 방문을 통해서 유권자들을 한 명 한 명 또 설득해 나갈 것입니다. 이번 청원서 운동을 통해서도 저희가 수만 명의 유권자들을 직접 만났었습니다. 자, 이번에 다음 단계에서는 더 많은 유권자들을 저희가 만나서 설득을 함으로써 저희가 꼭 9월 9일 선거에 이길 수 있도록 강력한 캠페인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정승진 후보는 오는 9월 9일 현역인 주 상원의원 토비앤 스타비스키 의원과 맞붙습니다. 퀸즈 북부 순찰대가 8일 플러싱 메도 코로나파크에서 잭슨하이츠 115경찰서 대민봉사활동 커뮤니티 단체에 감사 인사를 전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200여 명의 115경찰서 관내 봉사활동 단체 회원들과 뉴욕 한인 사법경찰 자문위원회 관계자들이 초대됐습니다. 다이애나 피주티 퀸즈 북부 순찰대장은 봉사를 하는 커뮤니티 단체가 있기에 이 지역이 보다 안전해지고 있다며 앞으로도 상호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보다 살기 좋은 지역으로 만들자고 말했습니다. 신근호 뉴욕 한인 사법경찰 자문위원 회장은 소수계로 살아가고 있는 한인들과 커뮤니티의 안전을 보장하고 있는 경찰들과의 유대관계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앞으로도 뉴욕시 경찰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 한인 커뮤니티와 경찰과의 가교 역할을 담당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뉴욕 한인 사법경찰 자문위원회는 매달 뉴욕시 경찰국 산하 우수경찰을 선발해 시상하고 각종 경찰 대민 프로그램 참여 확대를 통해 한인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포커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